이런 모습으로 남자친구를 만나신다고 하셨잖아요.
음.
그래서 오늘 정말 색다르게 한번 이 펄을 과감하게 써봐도 괜찮을 것 같지 않아요?
오.
처음부터 너무 과하게 찍으면 돌이킬 수가 없기 때문에 조금씩 추가를 해볼게요.
어.
펄이 떨어질 수가 있어요, 밑으로.
음.
그래서 파운데이션을 나중에 발라주면 훨씬 더 깨끗하게 화장을 할 수가 있어요.
오. 음.
Take my time so everything's right. So I'm in. Let's begin. It's okay to show.
청록색 벨벳을 입으셨더라고요.
음.
청록색과 좀 보색이 될 수 있는 약간 주황빛이 들어있는 이런 벨벳 타입을 발라주면 되게 예쁠 것 같더라고요.
아. 오, 나도 그거 발랐는데?
정확한 턱선 여기에 대고 발라주셔야 돼요. 이렇게. 이렇게 하면 목과 연결도 확실히 되면서 그림자가 제대로 생기죠, 여기에.
와우.
그다음에 귀 뒤에 이 구렛나루 뒷부분 있잖아요.
그러네, 그러네.
이 부분도 같이 쉐딩을 이렇게 넣어주셔야 돼요.
오! 대박!
<laughs>